네 거야.
이거 밀러 온다. 우와, 잡무 실패.
아, 이 비명소리.
우와! <laughs>
아, 내리미네 미친 강도를 만나. <laughs>
죽기 전에 잡, 오!
오, 쉣.
<laughs>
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
누구세요?
<laughs>
<laughs> 약간 한 놈씩 다가오네.
뭐, 뭐였지? 오메 붕. 와우.
괜찮, 별로 안.
<laughs> 씨, 네 명.
오, 좁은 곳에 얼어버려. 뭐, 뭐, 뭐. <laughs> 저, 저, 저 위에 있는 애 어떡하냐? 지금 사람은 저기 튀어도 돼. 어? 잘 나, 어?
아, 원이?
아! 아!
저 그지 같은 게임.
진짜 아깝다. <laughs> 아이, 튀었네.
<laughs>
잠모! 아, 궁 이제 차네.
아, 뭐야, 가만. <laughs> 뉴비냐? 뭐, 뭐지? 어, 뭐야, 튕겼나? 오! <laughs> 에?
아니, 저거 왜, 아니, 그러니까 엔지언트가 갖고 있는 그 까만, 까만색 진짜 생물임? 그냥, 아니면 그냥 까마귀, 까마귀 친구만 온 거임?
그거요? 상상 친구 같은 거 아니에요?
뭐지, 저거? 엔지언트 저거 막 그냥 불새잖아. 불새인데 저렇게 둥둥 떠다닌다고? 그냥 까마귀가 까마귀로 변신해서 그냥 저러고 다닌다가 더 말이 되지 않을까?
불새는 불새는 생명체가 아니죠.
그니까.
그래. 홀홀님, 불새는 세상에 없는 거예요.
<laughs> 뭐야, 몰라요.
허구의 존재예요.
<laughs> 근데 저거 까마귀인지 불새인지 모르겠단 말이야.
홀홀님, 그 불새는 불새랑 포켓몬은 없는 거야. 어, 뭐야 이거?
뭐 했다. 스펠.
그 시절 그 시절 잭 더 리퍼는 그거였지.
하루에 네 번 어. <laughs> 타, 타짜 내다갔네.
원숭이.
그 시절 잭 더 리퍼는 정말 최고였어요.
아이고 나 제키는 어?
까비.
죽었어.
칸타빌레 들어갔어.
어, 피 없는데?
아 리사 컷, 리사 컷, 나도 컷, 나도 컷.
안녕? 아! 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씨.
아니 올 줄 올 줄 몰랐지.
아, 그 잡기 하려고 했는데. 가볼까?
그만 그만 봐, 그만. 너무 부끄럽잖아.
가볼까? <laughs>
어? 내가 이래서 여름이 싫어. 여름이 어?
여름으로 이행시. 여,
여치.
름.
름으로 시작하는 게 있나?
음, 맛있다.
<laughs>
<laughs>
아이, 잘 물렸어, 잘 물렸어, 잘 물렸어. 이게 가이군이야!
아, 넣었어, 넣었어, 넣었어. 못 넣었어, 못 넣었어.
아?
못 넣었어, 못 넣었어.
아, 이거지!
아, 그렇지.
나이스.
야, 이거 내가 방을 타야겠는데?
예.
어, 그냥, 그냥 방 가야겠다.
기기.
어차피 아무도 못 지킬 거라면. 지킬 게 없어지면 되잖아.
되게 죽겠다는 뜻으로 들리는데?
<laughs>
뭔가 약간 주인공이 흑화한 느낌이었어.
나 그냥 미끼인데?
아, 뭐 채찍질 몇 번 쓰는 거야, 이 그지 같은 녀석들.
챗지피티요?
<laughs> 챗지피티.
요새 성능 좋긴 해. <laughs> 근데 이거 막판.
어, 클리브, 클리브 같은 걸로 역전승하면 기분이 째지긴 하죠.
내일, 내일, 내일 오전 일정 있어.
왜? 운동가?
아니, 기, 다 학원 가야 돼.
무슨 학원?
헐, 학원을 다녀요?
학원을 간다.
학원을 간다고?
학원을 가지.
무슨 학원을?
그러니까 무슨 학원?
국영수. <laughs>
어.
국영수 학원을 가?
국영수 학원 가야지.
어, 멋있다.
너 수능 안 볼 거야?
국영수 중요하긴 해.
그러니까 너 수능 안 볼 거야?
전 안 볼 건데요?
왜 안 봐요? 대학 안 가요?
왜 봐? 네, 안 갈라고요.
아, 전 가려고요. 전, 전 사 년제는 좀 허접하고 칠 년제 정도 가려고요.
어, 잘 가.
이야, 고학력자야?
오, 그런 데가 있어?
고학년, 고고고 학력자지. <laughs>
<laughs>
고고한 고고고 학력자지.
이거 아, 아, 그녀이 날 살리러 오지 않아.
어, 진짜 있네? 어우, 누구세요? 어, 누구세요?
아, 이거 왜?
<laughs> 아, 참을 줄 아는 클리브네? 저걸 참는다고? 아, 못 참네? <laughs> 아, 이제 개웃.